병인 박해를 앞둔 어느 해 윤일의 아들 시몬은 순교의 피를 흘렸습니다. 하지만 윤일은 그 피 맺힌 슬픔을 말없이 가슴에 묻은 채 세상을 등지고 이 깊은 여우목 산골로 들어왔습니다. 이곳은 세상과 단절된 피난처였지만 그저 숨어있는 은신처는 아니었습니다. 여기는 기도의 골짜기, 은총이 머무는 곳이었습니다. 밤이면 무릎 꿇고 기도하던 윤일, 그는 아들의 피 위에 꺼지지 않는 믿음을 심었습니다. 여우목에 들어온 뒤에는 흩어진 교우들을 살피며 종교 회장의 직분을 성실하게 수행했습니다. 박해 속에서도 그는 신앙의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끝까지 지켰습니다.
장인어른, 저와 식구들이 이곳 문경 여우목에 무사히 도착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아직도 아들 시몬의 마지막 울음소리가 제 귓가를 떠나지 않습니다. 그 아이를 지켜주지 못한 죄책감이 밤마다 제 목덜미를 붙잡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살아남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장인어른, 여기 여우목은 바람조차 말을 아끼는 듯 고요합니다. 두렵습니다. 밤마다 들려오는 짐승 울음소리가 마치 제 영혼의 떨림 같습니다. 장인어른, 전 제 한 목숨 지키려고 이곳으로 온 것이 아닙니다. 흩어진 교우들을 다시 모으고 천주님을 향한 마음을 다잡기 위해 이곳으로 왔습니다. 비록 몸은 숨어 있으나 제 마음은 숨지 않았습니다. 저는 여전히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장인어른, 제가 잡혀간다 해도 그것이 주님 뜻이라면 기쁨으로 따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까지는 흩어진 이들을 모으고 쓰러진 마음을 일으키는데 제 힘을 다하겠습니다. 장인어른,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저는 어른께서 보여주신 그 믿음 위에서 흔들리지 않고 서 있을 것입니다. 그럼 장인어른과 가족 모두 주님 안에서 평온하시기를 바랍니다. 여우목에서 사위윤일 올립니다.
아이고 죽어라. 뼈골이 다 시리는구만.
여기 여우목 바람이 차갑기로 유명하지.
아이고, 그나저나 여기서 숨어 사는 게 언제쯤 끝나겠노?
그래도 여기 문경에 흙하고 맑은 물 덕분에 우리가 이래 옹기라도 구워 팔아 살 수 있어가 참말로 다행이지.
예, 맞습니다. 눈칫밥 대신에 이 흙밥이라도 먹고 사니까네. 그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러게 이 옹기를 구워 팔아 사는 게 우리를 지켜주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다.
거다가 산이 깊으니까네 관원들 눈도 피할 수가 있고. <laughs> 아이고, 그나저나 여기서 숨어 사는 게 언제쯤 끝날란지.
형제님들, <laughs>
아, 회장님.
우리 힘들어도 조금만 참고 기도하며 그렇게 살아갑시다.
아, 회장님 오셨습니까?
우린 이 산골에 숨어 사는 게 아니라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다는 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 회장님 말씀 새겨듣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서로 믿고 의지하면서 살아야지.
고맙습니다, 형제님들. 우리 서로 믿고 의지하면서 그렇게 살아갑시다.
예, 회장님.
아, 오늘 여러분께 기쁜 소식 하나 가져왔습니다.
기쁜 소식이예? 그게 뭡니까?
최양업 신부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곳 여우목까지 미사를 집전하러 오신답니다.
아이, 그게 참말입니까?
아이고 세상에.
이 험한 산길 마다하지 않고 우리와 함께 말씀 나누러 오신다니 참으로 기쁜 일이지요.
이거는 주님의 은혜입니다.
지난날의 아픔과 죽음의 그림자 속에서도 여우목의 불빛은 끝내 꺼지지 않았습니다. 이윤일 요한의 굳은 마음과 단정한 성품으로 신자들뿐 아니라 이 먼 산골을 찾아온 사람들의 마음까지 움직였습니다.
신부님, 아이고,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 덕분입니다. 이 모든 은혜 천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신부님, 이렇게 멀고 험한 산길 마다하지 않고 이렇게 와주시니 우리 교우들 마음이 환하게 밝아지는 것 같습니다.
신부님, 고맙습니다. 신부님 뵈니 눈물이 다 납니다.
이 산골 어둠 속에 주님의 빛이 내려왔습니다.
기도합시다.
희망의 순례자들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나의 희망 살아있는 불꽃, 나의 노래 하느님께로 영원 생명 샘이신 주님, 믿음으로 이 길 걷네. 모든 나라 모든 말과 민족 당신 말씀 빛을 찾네. 상처 입은 자녀들을 당신 아들 품에 안아주시네. 나의 희망 살아있는 불꽃, 나의 노래 하느님께로 영원 생명 샘이신 주님, 믿음으로 이 길 걷네.
여우목은 단순한 피난처가 아니었습니다. 믿음으로 세운 작은 성지였습니다. 고요한 산골 속에서 조용히 그러나 뜨겁게 타오르던 불빛, 그 불빛의 한가운데에 늘 이윤일 요한이 있었고 그의 눈빛은 사람들의 길을 비추는 신앙의 등불이 되었습니다.